요즘 연예인 이름을 딴 증류식 소주 열풍을 타고 삼 조 규모의 소주 시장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. 주류업계 일, 이 위 업체들이 앞다퉈 신제품을 쏟아내면서 치열한 경쟁을 예고했는데요. 정보윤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서울 한 번화가에 위치한 편의점 주류 매대. 흔히 접하는 소주, 맥주 옆에 증류식 소주가 어깨를 나란히 진열돼 있습니다. 일반 희석식 소주에 비해 몇 배나 비싼 증류식 소주의 인기를 이끄는 건 지난 이월 출시된 일명 박재범 소주. 편의점 등 오프라인을 비롯해 온라인에서도 오전 열한 시마다 물량이 풀리지만 오 분도 채 지나지 않아 동이 납니다.
일주일에 뭐 대여섯 개, 예, 일곱, 여덟 개도 들어오는데 바로바로 나가죠. 궁금해서 뭐 이렇게 입소문 듣고.
국내 희석식 소주 시장 규모는 출고량 기준 약 삼조 원. 이미 성숙기에 접어든 희석식 소주 시장과 달리 증류식 소주 시장은 성장세가 두드러집니다. 업계에서는 프리미엄 소주 시장 규모가 이천십구 년 사백억 원에서 올해 칠백억 원까지 늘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소주 시장 점유율 일 위 하이트진로는 지난달 병당 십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소주를 출시하며 시장 공략에 나섰고, 이 위 롯데칠성음료는 엠지세대의 제로 열풍을 반영해 과당을 넣지 않은 소주로 반격을 준비 중입니다. 증류식 소주 열풍을 이끈 원스피리츠도 두 달 만에 신제품을 내놓습니다. 올가을 소주 시장의 경쟁 열기가 뜨거워지면서 소비자들의 선택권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. SBSBiz 정보윤입니다.